구글 애드센스 승인만 이백 건을 넘게 받아본 사람은 어떤 식으로 승인을 받을까요? 크몽에서 이십만 원의 유료로 판매했던 애드센스 승인 노하우를 오늘 영상에서 무료로 공개하겠습니다. 일단 애드센스 승인을 받기 전에 먼저 애드센스 신청부터 해야겠죠. 구글 검색창에다가요, 구글 애드센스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첫 번째로 보이는 거 클릭, 가입하기를 클릭을 합니다. 구글 계정 클릭해주시고 이제 구글 애드센스를 처음 가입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뜨실 거거든요. 여기서 내가 운영하는 워드프레스 사이트나 티스토리, 블로그스팟이 됐든 셋 중 하나 내가 운영하는 블로그 주소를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워드프레스 사이트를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워드프레스 사이트를 입력을 했고요. 만약에 내가 운영하는 블로그가 없어. 그러면 아직 사이트가 없습니다. 체크를 해주시면 이렇게 바뀝니다. 이 상태에서 가입을 해주셔도 돼요. 전 있으니까 워드프레스 사이트 입력을 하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얘 맞춤 도움말 실적 개선을 위한 제안을 이메일로 받겠습니다. 이거를 체크해 주시고, 수취인 국가지역은 당연히 대한민국이죠. 밑에 내리면 대한민국, 이거 동의하시고 애드센스 사용 시작 클릭을 해주세요. 이러면 회원가입이 완료되었고요. 여기서 이제 세 가지가 뜨는데, 첫 번째는 귀하에 대한 정보, 우리 정보를 입력을 하라고 하거든요. 정보 입력을 클릭을 해주시고 지금 저처럼 이렇게 뜨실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입력이 다 되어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집 주소 있죠. 집 주소나 더 정확히는 우편을 수령받을 수 있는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돼요. 구글 애드센스는 십 달러가 넘어가게 되면은요, 내가 이제 입력한 주소로 핀번호가 날라오거든요. 그 핀번호를 입력을 해줘야 돼요, 나중에. 그래서 내가 수령을 받을 수 있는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집 주소, 예를 들어서 사천팔백삼 호 이런 식으로 집 주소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제출 눌러주시고 메인 페이지로 돌아와서요, 이제 사이트를 클릭을 할게요. 사이트 이렇게 뜰 거예요. 지금 승인 상태에 검토 필요 이렇게 보일 텐데, 이 사이트 이 주소 있죠. 이거를 클릭을 해요. 클릭을 하면 이제 사이트 소유권을 확인하라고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지금 내가 운영하는 블로그가 내가 관리자인지 이거를 이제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구글 애드센스 입장에서는 이게 내 블로그가 진짜 내 거인지 이걸 몰라요. 그래서 이걸 확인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code snippet, 두 번째는 에이디엑스 snippet, meta tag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제 두 가지 방식으로 인증을 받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code snippet 클릭을 해주시고 복사하기를 눌러주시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운영하는 워드프레스 있죠? 거기 관리자 페이지에 접속을 해주셔가지고 로그인을 해주시고 플러그인에 플러그인 추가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플러그인 검색명에 알팩 영어로 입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설치. 이거 워드프레스는 되게 간단한 게 플러그인으로 설치를 해가지고 우리가 코드를 삽입을 되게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활성화를 눌러주시고 이제 보면은 카카오톡으로 로그인하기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지금 이제 저는 자동으로 로그인이 되거든요. 프레스런 사이트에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이제 회원가입을 하시고 그 계정을 여기다 로그인을 하면 이렇게 활성화가 됩니다. 가입한다고 해서 막 돈 드는 거 아니고 그냥 무료예요, 무료. 제가 만든 플러그인을 잠깐 소개하자면 지금 플러그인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그러니까 제가 만든 플러그인이 총 열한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거 제외하고. 그래서 header and footer 이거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설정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 header code 에이치티엠엘 head 이거 보이실 겁니다. 여기에 원하는 코드를 입력해 주세요를 클릭을 하면 빨간색 테두리가 뜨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입력이 가능한 겁니다. 아까 우리가 복사했던 거를 컨트롤 V 합니다. 붙여넣기 하고 플러그인 기능 활성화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밑에 내려서 저장하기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리고 두 번째 여기 에이디엑스 매니저라고 보이실 거예요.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고 다시 애드센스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에이디엑스 snippet 클릭해 주시고 복사하기 누른 다음에 얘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V 쭉 내려서 저장하기. 이러면 끝난 거예요. 이러면 워드프레스에서 인증하는 건 끝났고요. 이제 다시 애드센스에 돌아와서 에이디엑스 파일을 게시함을 체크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사이트가 확인되었습니다. 뜨죠? 이러면 이제 정상적으로 내 구글 애드센스 계정과 워드프레스 사이트가 연동이 끝난 겁니다. 이 상태에서 다음을 눌러주시고 여기서 이제 검토 요청 누르면 안 돼요. 여기서 이거는 애드센스 심사 요청까지 넣는 거고, 지금 여기까지 하신 분들은 사이트 소유권을 확인을 한 겁니다. 이거 누르면 안 돼요. 애드센스 승인용 글쓰기를 해야 됩니다. 자, 워드프레스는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 별도로 티스토리나 블로그스팟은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티스토리는 정책이 바뀌어가지고 운영하는 사람이 이제 거의 없고 블로그스팟은 쓰는 사람 없거든요. 웬만해서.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제 배제를 하고 워드프레스 기준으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 구글 애드센스 연동까지 끝났고 이제 승인 받는 방법이거든요. 우리가 애드센스 승인을 받기 위해서는요, 여러 가지 전략이 있는데 뭐 어떤 사람은 도서관 같은 데 가가지고 막 책을 읽어가지고 그 책 내용을 뭐 애드센스 승인용 글쓰기에 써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다 필요 없습니다. 그거 다 그냥 의미 없는 행동이거든요. 그러니까 시간만 잡아먹는 행동입니다. 제가 애드센스 승인만 저 혼자서 이백 건을 넘게 받아봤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런 방법 사용 안 하고 되게 쉬운 방법입니다. 제가 하는 방법이 뭐냐면, 첫 번째로 우리가 블로그에 글을 쓸 때 이제 애드센스가 좋아하는 주제를 선정을 해줘야 돼요. 그 주제가 뭐냐? 마이너한 주제. 이 마이너한 주제를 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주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글 작성을 이십 개를 하면 됩니다. 하루에 글 작성을 이십 개 하는 게 되게 어려울 수도 있는데 좀 이따 보여드릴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별거 없습니다. 진짜 이거 오 분이면 끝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해주고 이 상태에서 열 개는 당일 발행, 열 개는 예약 발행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하고 심사 요청을 할 거예요. 이거 검토 요청을 할 거예요. 그러면 웬만하면 첫 번째 때 승인이 구십 퍼센트 나옵니다. 근데 거절을 당한다, 이런 분들은 그냥 글 열 개 당일 발행하고 또 글 열 개 예약 발행하면 돼요. 이 상태에서 다시 심사 요청하잖아요. 그럼 두 번째 때 대부분이 승인 받습니다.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거든요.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여태껏 애드센스 승인만 이백 건을 넘게 받은 거였고 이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챗지피티를 검색을 해주셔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저는 지금 로그인이 되어 있고 지금 이 계정 같은 경우는 무료인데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은 무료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무료 계정을 사용해도. 여기서 챗지피티한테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명령을 내릴 거냐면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나는 구글 애드센스 승인을 받을 거야. 애드센스 승인에 유리한 주제를 다섯 가지 알려줘. 이렇게 입력을 해볼게요. 얘가 이제 주제를 선정을 해주는데 첫 번째는 아이티 활용, 뭐 스마트폰 설정, 생활 꿀팁, 블로그 뭐 이런 식으로 알려줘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입력을 했고 얘가 알려줬잖아요. 저는 그러면 일 번을 토대로 작성할 제목 이십 가지 알려줘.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얘가 알려준 게 보면은 이제 스마트폰 설정 관련된 걸로 열 개, 보안 관련된 걸로 다섯 개, 앱 활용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줬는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해도 승인이 나오긴 하는데 전 어떻게 하냐면 지금 너가 추천한 건 아이티 관련 주제로 제목을 뽑은 거잖아. 아이티에서 마이너한 주제로 예를 들어 서버면 서버에 관련된 제목만 이십 가지 이런 식으로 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용을 입력을 해요. 그러니까 마이너한 주제가 뭐냐면 제가 생각할 때 마이너한 주제는 아이티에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스마트폰만 관련돼서 또 아이티로 쓰는 사람이 있고 윈도우 사용법에 대해서만 쓰는 사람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잡탕으로 쓰는 게 아니라 쉽게 말하면 대주제를 쓰는 게 아니라 대주제에 들어있는 소주제, 그 딱 하나의 주제만 주구장창 써라, 이 뜻입니다. 이게 승인율이 굉장히 높았어요. 그래서 얘가 지금 보니까 서버 관련된 블로그 글 제목 이십 가지를 추천해줬거든요. 그러면 이거를요, 일 번 있죠. 일 번을 복사해. 컨트롤 C, 그리고 워드프레스에 돌아오신 다음에 글 추가를 눌러요. 그리고 밑에 내리시면 에이아이 프레스런 글쓰기 보이시죠? 여기서 주제 키워드, 여기 제목에다가 컨트롤 V 하시고 글 유형을 정보성, 그리고 콘텐츠 생성 이러고 기다려요. 그리고 제목에다가는 컨트롤 V 해주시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아, 끝났어요. 자, 그러면은 공개 누르고 공개 끝. 하나 썼죠? 이제 이거를 좀 빠르게 할게요. 저 같으면 어떻게 하냐면 글 추가에다가 키보드 자판에 컨트롤 누르면서 마우스 왼쪽에 따다다다다다다다 해요. 이렇게 하고 이제 ChatGPT 가서 이 번 밑에 내려서 컨트롤 V, 글 유형은 정보성 생성하고 삼 번 내리고 정보성 사 번 정보성 생성 오 번 밑에 내리고 정보성 생성, 이렇게 하면 돼요. 지금 이 에이아이 프레스런 글쓰기 같은 경우는 프레스런 강의를 구매하신 분들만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러면 이거를 복사해서 제목 입력해주고 공개 두 개 썼어요. 어, 이렇게 썼고 네 개. 이렇게 여러분들이 글을 이십 개를 쓰는데 지금 제가 열 개를 썼다고 칠게요. 열 개. 열 개를 썼고 지금 이게 열한 개짜라고 칠게요. 여러분들이 똑같이 바로 발행하는 게 아니라 공개 누르고 여기 즉시 있죠. 클릭을 해서 날짜를 이렇게 지정하면 됩니다. 십육 일 일정. 이렇게 하면 내일 글 하나가 올라가고요. 그 다음날 십칠 일 날에 지정하면 그 다음 날에 이제 또 글이 올라가고요. 이런 식으로 예약 발행을 하루에 하나씩 해서 십 일치를 확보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검토 요청을 누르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아무거나 클릭하고 제출. 이러면 끝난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 십 분이면 끝나요. 그리고 제 프레스런 수강생분들도 애드센스 승인 받을 때 제 거 알팩 써가지고 이렇게 되게 간단하게 승인을 받고요. 이제 알팩을 안 쓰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챗지피티한테 일 번을 토대로 블로그 에스이오에 맞는 글 작성해줘. 천오백 자 이상으로 작성해. 이게 지금은 무료 버전이어가지고 조금 제대로 안 나올 거예요. 그래도 애드센스 승인에는 문제 없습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벌써부터 문제가 있거든요. 제가 다 쓰고 보여드릴 건데 지금 뭐 이모지 넣고 막 난리가 났어. 이런 것까지 다 넣었어. 봐봐요. 복사를 해요. 그러면 여기다 붙여넣으면 이것까지 다 알려준다고. 이거 필요 없거든. 이건 나만 알면 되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나온다면 앞으로 글을 작성할 때 이모지는 빼주고, 이모지가 이런 거예요. 이모지는 빼주고 내가 바로 복사 붙여넣기 할 수 있게 첨언은 제거해서 작성해. 이렇게 해요.
그럼 얘가 이제 메모리를 업데이트를 해요. 저장해 주거든요. 그리고 다시 일 번 작성해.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지금 제가 글 쓸 때 보니까 뭐 이미지라든지 랭크매스 점수라든지 이런 거 안 했잖아요. 안 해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승인에 아예 전혀 없어요. 그냥 전혀 관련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애드센스 승인용 글쓰기에 이미지를 꼭 세 장을 넣어야 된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전혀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이미지 하나도 없어도 승인이 나옵니다. 이미지 하나도 없어도. 그래서 돌아가서 얘가 지금 달라졌죠. 이제 첨언 같은 것도 없어졌고 이대로 복사해. 붙여 넣어. 그랬더니 이 문단까지 나와. 그러면은 구분선 제거해주고 마지막에 키워드 내용 빼. 다 작성해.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ChatGPT도 이렇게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빼달라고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나중에 글 쓸 때 더 편해져요. 그래서 다 빠졌죠. 이거 복사해요. 복사해서 붙여넣고 이렇게 하고 공개하면 됩니다. 이러면 끝나요. 간단하죠. 이제 알팩을 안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겠고, 이렇게 해서 이십 개, 열 개는 당일 발행, 열 개는 예약 발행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퀄리티가 막 지금 좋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무료 버전이어서 그런 것도 있고 알팩보다는 안 좋아요. 왜냐하면 알팩은 에스이오에 완전 최적화되게 맞춰가지고 제가 이제 만든 거기 때문에 그래도 이 정도도 애드센스 승인에는 전혀 문제 없어요. 제가 알팩을 만들기 전에는 ChatGPT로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이 정도도 충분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말한 대로 여러분들이 애드센스 심사 요청을 넣었는데 만약에 애드센스가 거절당해요. 거절당하시는 분들이 무조건 생깁니다. 뭐 백 명 중에 한 다섯 명, 세 명 이런 식으로. 제가 작년에 애드센스 승인하는 방법을 유튜브에다가 올렸었어요. ChatGPT 활용해가지고. 그래서 그 영상이 조회수가 사만 회인가 더 넘게 나왔던 것 같은데 그 영상 보고 승인 받으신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댓글로 감사하다고 이렇게 연락 오신 분들이 많았는데 거절당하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거절당하는 사람들이 뭐 때문에 거절을 당하냐면 가치가 별로 없는 콘텐츠, 이걸로 제일 많이 거절당하고요. 두 번째는 사이트 행동 탐색, 이거랑 사이트가 다운되었음, 이거랑 이유를 안 알려줌, 이렇게 있거든요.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가치가 별로 없는 콘텐츠는 되게 간단해요. 추가로 글 이십 개 작성하고요. 열 개 당일 발행, 열 개 예약 발행, 그리고 재검토, 애드센스 심사 재검토 하면 끝나요. 똑같이 하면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하나 얘기 안 했는데 여러분들의 애드센스 승인용 글쓰기를 하실 때는요, 카테고리를 무조건 한 개로만 지정해 주세요. 카테고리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지정하잖아요. 그러면은 거절 확률이 높아집니다. 제 경험상 그랬어요. 그래서 그냥 카테고리는 무조건 하나로만 하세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공개적으로 운영하는 거 보면은 카테고리가 여러 가지잖아요. 이거는 애드센스 이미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고, 애드센스 만약에 안 받았다, 카테고리 여러 개 쓰면 거절당했을 확률이 높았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카테고리는 무조건 하나만 하시고, 이렇게 했는데 정말 재수없게 두 번째에도 거절당했어. 세 번째 때까지 사유가, 이 애드센스 거절 사유가 동일하다면 똑같이 또 이렇게 예약 발행해줘요. 근데, 근데 세 번째 때도 거절이 나와. 동일 사유로. 이러면요, 이때는 이 도메인, 거절당한 도메인 있죠. 이거를 버리고 새로 도메인을 구매해서 그 도메인을 다시 덮어 씌워요. 도메인을 바꾸는 거야. 글 삭제하지 말고, 워드프레스 삭제하지 말고, 워드프레스를 새로 팔 필요도 없이 새로 입힌 도메인에 사이트를 클릭을 하고 내 웹사이트 주소를 입력을 해서, 그러니까 새로운 도메인을 입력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저장 눌러서 여러분들이 코드 다시 입력해가지고 다시 받으시면 되고, 에이디엑스 snippet이랑 애드센스 코드 snippet 해가지고 인증 다시 받고 그냥 검토 요청을 눌러. 글 새로 안 써도 돼요. 웬만하면 바로 승인이 나옵니다. 하루 이틀, 뭐 늦으면 일주일 안에. 지금은 이제 이 방법을 조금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걸 거의 제가 최초로 발견한 게 구글 애드센스가요, 도메인을요, 도메인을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 내가 세 번 정도 거절을 당했어요. 그러니까 에이에이 점 씨오엠으로 세 번 정도 거절당했어. 이런 도메인은 찍혔다고 봐야 돼요. 얘는 뭐 네 번째, 다섯 번째 심사 넣어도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또 거절당해. 승인 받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근데 거절당한다고 웬만해서. 그래서 이 도메인은 찍힌 거라서 그냥 이 기간 한 다섯 번째 때면은 한 세 달, 두 달 정도 걸린 거거든요. 근데 그 시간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그냥 만 육천오백 원짜리 도메인 하나 사. 요즘 도메인이 만 육천 원에서 이만 원 하잖아요. 하나 사서 그대로 워드프레스에 도메인을 입혀. 새 도메인으로. 그리고 심사 요청 넣어. 글 쓰지 말고. 그냥 바로 승인 나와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거 하니까 하루 만에 승인 나온 경우도 있고 늦어도 일주일 안에 승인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추가로 이렇게 글을 써가지고 할 이유가 없고요. 이 가치가 별로 없는 콘텐츠로 여러 번 거절당하신 분들은, 저도 이거를 작년에 알게 돼가지고 제 수강생분들은 다들 이렇게 합니다. 아, 내가 A라는 도메인으로 세 번이나 거절당했네? 그럼 또 글 쓰지 말고 또 심사 요청하지 말고 이 도메인 버려야 되겠다. 새로운 도메인 사가지고 워드프레스 입혀가지고 검토 요청 바로 승인. 그래서 가치가 별로 없는 콘텐츠는 별거 없다, 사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사이트 행동 탐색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외부 링크를 빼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외부 링크는 이거죠. 그러니까 내 워드프레스 주소가 에이 점 씨오엠이야. 근데 이 에이 점 씨오엠에 내가 글 내용에 네이버 바로 가기, 뭐 네이버 주소를 넣었어. 하이퍼링크로. 내 워드프레스 블로그 주소를 제외한 나머지가 외부 링크예요. 이해가 되셨죠? 내 워드프레스 주소가 에이 점 씨오엠이야. 이거를 내가 넣었어. 내 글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있어서 다른 글을 추천을 했어. 뭐 이런 식으로. 이거는 내부 링크고. 그러니까 내부 링크는 상관없는데 외부 링크를 넣으면 사이트 행동 탐색으로 거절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애드센스 승인용 글쓰기에는 외부 링크를 다 빼주셔야 돼요. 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사이트 행동 탐색은 그냥 외부 링크를 빼면 웬만하면 승인이 나온다. 이것도 제 경험담입니다. 제가 이거 사이트 행동 탐색으로 일곱 번인가 열한 번 정도 총 그렇게 거절당한 적이 있는데 한 도메인 말고 여러 번 했을 때 이거 외부 링크 빼니까 바로 승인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인데 이거는 티스토리가 많이 당해요. 티스토리. 워프는 상관없어. 그러니까 워프도 간혹 있어요. 워프도 간혹 있는 게 카페십사나 뭐 저렴한 웹호스팅, 그러니까 공유호스팅 쓰는 경우 이런 분들이 거절당해요. 이게 뭔 뜻이냐면 구글 애드센스를 우리가 심사 요청을 넣었잖아요. 심사 요청을 넣었는데 구글이 이제 그러면은 내 사이트를 확인할 거 아니에요. 확인을 하러 들어갔더니 내 사이트가 다운이 된 거야. 접속이 제대로 안 돼. 느린다거나 모종의 사유로 검토를 제대로 못했어. 그런 경우에 이게 나와요. 사이트가 다운되었다고. 이거는 글을 막 이십 개, 삼십 개 쓴다고 해결될 게 아니라 이거는요, 워드프레스는 호스팅을 옮겨야 되고요. 제가 그래서 공유 호스팅을 진짜 안 좋아하는 겁니다. 공유 호스팅이 굉장히 저렴하지만 저렴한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워드프레스 같은 경우는 공유 호스팅을 쓰는 사람들이 웬만해서 이런 게 나왔다. 그래서 워드프레스는 공유 호스팅을 쓰는 사람들이 사이트가 다운되었음이 진짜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워드프레스를 이용을 하는데 내가 사이트가 다운되었다. 그러면 호스팅을 이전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티스토리, 이 사이트가 다운되었음이 티스토리가 한 구십구 퍼센트 정도거든요. 이게 뜨는 게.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티스토리는 우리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우리가 서버를 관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티스토리로 이걸로 거절당하신 분이 많으면 그냥 계속 심사 요청 넣어야 돼요. 계속 승인 나올 때까지. 진짜 이거, 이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티스토리는. 그래서 제가 티스토리 하지 말라고 이천이십삼 년에 최초로 말했는데 그때 욕 뒤지게 먹고 다른 강사분이 막 워드프레스 돈 안 된다고 막 난리치다가 지금 다 조용히 워드프레스로 다 추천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 년 전에 그냥 말하지 말 걸 그랬어요, 솔직히. 아, 그때는 뭐 워드프레스로 돈 버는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이해가 되는데, 아무튼 그래서 지금 다 워드프레스 하죠. 아주 그냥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데, 자, 그래서 사이트가 다운되었으면 워프는 호스팅 이전하시고 티스토리는 그냥 재심사 요청 계속해라. 그리고 네 번째는 이유 없이 거절, 이렇게 당하는 분이 있는데 이것도 되게 여러 가지거든요. 제가 이유 없이 거절당하는 계정이 있어요. 걔 같은 경우는 지금도 승인을 못 받았어요. 지금도. 걔가 지금 열네 번째 거절인데 처음에는 가치가 별로 없는 콘텐츠로 거절당한 도메인인데 이제 한 네 번째 때인가 다섯 번째 때부터는 이유를 안 알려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 이거는 그냥 계속 승인 받을 수 있을 때까지 계속 검토 요청을 눌러야 되고, 아니면은 중복 계정, 애드센스가 중복 계정인 분들도 이렇게 이유 없이 거절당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유 없이 거절을 당했다면 내가 애드센스가 중복 계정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없으면 그냥 계속 심사 요청 넣어야 돼요. 재검토 요청 계속. 이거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대표적으로 애드센스 거절당하는 게 이게 대부분의 사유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호스팅 서비스를 곧 있으면 런칭을 합니다. 지금 이제 구십구 일 남았는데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삼 일 날에 워드프레스 호스팅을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전 신청하신 분들은 호스팅 이용료 일 년에 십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고요. 지금 미리 보기 좀 보여드리면 도메인도 구매할 수 있고 워드프레스도 구매할 수 있고 저희 원패스로, 그러니까 제가 만든 로워드 브릿지 호스팅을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일 분에서 삼 분 만에 워드프레스 세팅이 끝납니다. 설치가 완료가 돼요. 되게 빠르게. 그래서 저희 당연히 브이피에스 단독 서버 사용하고요. 그리고 저희는 에이더블유에스 씁니다. 저희 리전도 당연히 서울 리전입니다. 엄청 빨라요. 엄청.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벤치마크한 게 있어요. 클라우드웨이즈 벌처 거랑 그리고 이제 로워드 브릿지 에이더블유에스로 비교했을 때 세 배 이상 빨랐습니다. 그래서 브이피에스로 단독 서버 제공해드리고 저희 멀티 사이트도 제공합니다. 사천 원 추가하면은. 그래서 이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전 신청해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저희 결제 수단은 카카오페이로도 가능합니다. 국내니까 카카오페이로 가능해요. 클라우드웨이즈가 문제가 됐던 거는 해외 카드, 그러니까 비자 카드나 마스터카드 이런 것들만 결제가 됐었는데 저희는 그런 거 없어요. 저희는 다 됩니다. 다 지원해줘요. 그래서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다음 달, 그러니까 십일월 십삼 일 날에 이제 무료 특강을 합니다. 두 달에 한 번씩 특강을 하고 있는데, 특강에서 뭘 알려주냐면 이제 애드센스로 돈 버는 구조나 워드프레스 이런 얘기를 좀 해드리고, 그리고 제가 실제로 운영했던 블로그, 쉽게 말하면은 제가 애드센스를 처음 했을 때 이천이십 년에 처음 운영했던 티스토리 블로그를 무료 특강을 보신 분들한테만 공개를 합니다. 진짜 주소 아예 안 가리고 다 보여드려요. 어떤 방식으로 내가 유입을 해가지고 돈을 벌었고 어떤 글을 썼고 그 글로 아직도 방문자가 생깁니다. 그 블로그가 지금 누적 방문자가 백만 명이 넘거든요. 글 개수도 이백 개 미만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트래픽을 끌어오는지 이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거 특강은 무료니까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